뭐야? 진짜. 달트야. 달트야. 일로 와. 들어가. 야. 어이. 오, 누렁이 들어갔어. 달트, 들어가. 달트야. 이거 무슨 다람쥐같이 뛰어, 얘. 들어가. 달트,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
누렁이가 나왔어.
괜찮아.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다. 누렁이! 일로와! 컴온! 일로와! 가자! 들어가자! 일로와! 달트도 일로와! 달트! 일로와! 가자! 누렁이도 일로와! 누렁아! 빨리 와! 들어와! 들어와! 가자! <laughs> 달트가 뜯어준다. 나오세요. 오. 문 닫아줄게.
이쪽도 있으니까. 네. 왼쪽은 닫고.
<laughs> 당황했어, 이거 봐. 오른쪽. 오. 닫아봐. 오.
이거 했는데 혹시 몰라. <laughs> 아, 너무 약 올리지 마. 불쌍해.
야,
<laughs>
어차피 닫혀있음.
저 닫아버리자. <laughs> 오케이. 오, 달트는 들어왔어. <laughs> 꺼내달래. 들어와. 누렁아.
지금 자기가 갇힌 줄 아는 거야.
어, 바보야. 들어와. 웃자, 웃자. <laughs>
자.
수다쟁이.